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오 주차 어, 교정사회론 강의 날이죠. 어, 이번 주 다음 주까지는 교정사회의 어떤 성격들을 더 많이 이야기할 거예요. 어, 교, 교정의 변천들, 교정의 이념의 변천, 교정 모델의 변화들은 우리 교정사회를 어떻게 형성해 왔는가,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오늘 자료 한번 볼까요? 자료가 잘 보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네, 무슨 이야기 전에 어제 오늘은 저도 좀 봄옷으로 좀 갈아입었었는데요. 어, 서울에도 벚꽃이 벌써 만개했죠. 어, 사실은 백 년 관측사상 가장 빨리 핀, 핀 해라고 그래요. 어, 그러니까 천구백이십이 년부터 우리는 벚꽃 개화를 관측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어, 평년보다 십칠 일이나 어, 빨리 폈다 그래요. 어, 벚꽃만 핀 게 아니라 보니까 오늘, 어, 목련도, 어, 백목련들도 정말 활짝 피었더라고요. 봄비 때문에 또 금방 떨어지죠, 목련은. 봄들 잘 지내고 있나요? 어, 여러분들 얼굴 봤으면 더 재밌었을 텐데, 어, 늘 아쉬워요. 음, 음. 그래서 오늘은 강의 전에 여러분들 얼굴 한번 살, 어, 얼굴들을 보면서, 어, 음, 스-, 스스로 혼자 출석도 불러봤어요. <laughs> 어, 태영이, 이정훈, 민욱이, 어, 송정현, 이정한, 지호, 어, 구수진, 김동현, 이러다 또 다 부르겠다. 어, 다들 잘 지내죠? 서영이도 잘 지내고, 음, 뭐 잘, 좋은 봄날 잘 지내려고 그랬는데 교정사회론 리포트 때문에, 어, 그냥 편치 않았어요. 이런 학생이 있을까봐 미안한 감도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논문의 제목은 어떤 관련성들을 이해해 보라고 이렇게, 어, 문제를 주었었는데 쉽지 않았을 거예요. 먼저 여기, 어, 교재에 앞서서 교정사회, 사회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하는 이야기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시작할게요.
어, 사실 며칠 전에 어, 일선 교정시설의 기관장하고 통화를 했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잘 지내는지, 교정시설에서의 다른 변화는 없는지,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애를 먹었는데 음, 힘들었죠. 성동구치소의 많은 숫자는 청송으로 보냈고, 뭐 서울구치소, 남부, 남부구치소, 광주교도소 각각의 교정시설들이 코로나십구로 음, 힘들었어요. 정말 교정시설에서 가장 힘든 건 어떤 집단 구금시설이기 때문에 감, 감염병에 대해서는 굉장히 어, 대처도 어렵고 어, 대, 어떤 대책을 강구해서 해결하기도 참 쉽지가 않죠. 그런데 지금은 오히려 직원들 때문에 더 애를 먹는데요. 직원들이야 출퇴근하는 사람들이라 어디서 누구를 만나는지 이런 부분 때문에 직원들 관리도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느라고 쉽지 않다는 이야기도 했고, 어, 사실 또 다음 주부터는 어, 집합 구금시설이어서 우리, 우리는 그냥 집금시설 그래요. 어, 교정시설에 수용된 수용자부터 수용자들도 어, A 뭐죠? 어, 백신을 막 어, 접종하기로 했대요. 그런데 문제는 또 많은 숫자의 어, 수용자들이 거부를 한다는 거예요. 아, 맞지 않겠다. 어, 백신에 대한 어떤 아직은 그 검증되지 않은 문제들, 또, 또 안에서 했던 불신 이런 게 있나 봅니다. 많이 어, 동의를 구하고 협조를 구해서 그래도 꽤 많은 숫자들, 상당수 어, 일부를 제외하고는 어, 거의 대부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을 접종하겠다고 동의서를 받았다 그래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교정시설의 어떤 처우의 부분에서는 법, 어, 교정, 어, 형집행법상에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삼십오 조의 법을, 법에 대한 보면은 감염병 등에 관한 조치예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책을 보여드릴까요? 어, 교정관계 법령집에 형의 집행 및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 제삼십오 조는 감염병 등에 관한 조치입니다. 소장은 감염병이나 그 밖에 감염의 우려가 있는 질병의 발생과 확산을 방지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 수용자에 대하여 예방접종, 격리 수용, 이송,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
이렇게 강제 규정으로 되어 있죠. 여기에 대해서 어, 시행령상에는 오십이 조, 오십삼 조에 두고 있는데, 오십이 조는 이제 감염병의 정의, 그래서 법 제십팔 조 제일 항, 법 제오십삼 조 일 항 삼 호 및 제이십팔 조 이 항에서 감염병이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에 따른 감염병을 말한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해두고요. 다음 조에서는 어, 감염병에 관한 조치 오십삼 조입니다. 시행령 제일 항에는 소장은 수용자가 감염병에 걸렸다고 의심되는 경우에는 일주 이상 격리 수용하고 그 수용자의 휴대품을 소독해야 한다. 이 항은 소장은 감염병이 유행하는 경우에는 수용자가 자비로 구매하는 음식물의 공급을 중지할 수 있다. 제삼 항은 소장은 수용자가 감염병에 걸린 경우에는 즉시 격리 수용하고 그 수용자가 사용한 물품과 설비를 철저히 소독하여야 한다. 제사 항은 소장은 사망의 사실을 지체 없이 법무부 장관에게 보고하고 관할, 관할 보건기관의 장에게 알려야 한다. 가장 먼저 취해야 할 조치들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뭐 법 규정의 문제도 있지만 이러한 규정에 있어서도 또 수용자의 감염병에 대한 어떤 이번에 코로나십구의 백신 접종은 동의를 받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어, 설득 중이고 협조를 구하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두 번째 이야기 중에 하나는 청송군에 대해 제가 제목을 청송군 그랬는데 <clears throat> 어, 최근에 청송군에 있는, 어, 소재한 경상북도 청송군이죠. 경북 북부교도소 제일, 이, 삼 교도소와 직업훈련 교도소가 어, 설치되어 있는 곳입니다. 청송군의 법무부 장관이 방, 어, 다녀가셨던가 봐요. 아마 뭐 규모 그 그쪽에 대한 감, 감독 관리 차원에서 다녀오신 모양인데 그때 내용을 한번 어, 한번 살펴볼까요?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조선일보 삼월 이십삼일자 국내 최대 규모의 교정시설을 포함 전국 지자체 중 교도소가 가장 많은 경북 청송군이 교도소를 하나 더 유치하겠다고 나섰다. 그렇죠? 한 군의 교도소가 네 군, 네 개나 있으니까. 어, 교도소가 많이 서, 어, 설치되어 있는 장소로는 어, 여주도 들 수 있어요. 여주교도소가 있고 민영교도소가 있기 때문에 민영교도소를 설치할 때 굉장히 지역 주민의 어, 저항도 어, 심해서 정말 어려움을 겪었었어요. 그쪽 주민들의 주장은 그거였죠. 왜 이 여주 이 청정지대 조용한 곳에 교도소를 세 개나 들어와야 되느냐. 그래서 왜 세 개일까요? 여주하고 접경 어, 함께 붙어 있는 곳이 이천인데, 여주 이천이죠. 이천 장호원이 여주 바로 옆 동네예요. 뭐 여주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역이죠. 거기에 국군교도소가 있거든요. 예전에는 육군교도소 그랬는데 국군교도소예요. 그래서 제가 여주 교도, 교도소장 시절에는 국군교도소와 업무 협약을 해서 같이 근무, 근무도 같이 서보고 그런 적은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왜 우리 지역에 세 개나 있어야 되느냐 이런 저항이 있었는데요. 음, 청송은 네 개나, 네 개나 있죠. 물론 한 군데 어, 연, 거의 면적 팔십만 평 정도의 교도소가 네 개 있는 거예요. 어, 그 네 개 교도소의 성격은 물론 각각 달리합니다. 제일 교도소는 일, 규모도 크고 일반 교도소와 같은 성격의 어, 교도소예요. 미결수도 있고 어, 일반 수용자들. 제이 교도소는 이제 우리가 다음에 공부하게 될 등급별 교도소로 치면은 중구금 또는 초중구금 교도소에 해당하는 곳이죠. 우리나라의 가장 흉악범들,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고위험성 성범죄자들부터 어, 연쇄살인, 또 범죄성이 아주 진전된 흉악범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가 있는 곳이죠. 제삼 교도소는 어, 수용자와는 신분을 좀 달리하는 음, 감호자와 어, 무기수, 장기수들을 관리하는 곳이고요. 하나 더 있는 교도소가 직업훈련 교도소죠. 공식적으로 교도소 자체가 직업훈련소로 교도소로 지정된 곳은 우리나라에 두 군데가 있어요. 하나는 일차적인 어떤 직업훈련의 기능을 담당하는 청송직업훈련교도소, 그리고 사회와의 더 연대를 강화하고 어, 바로 적응할 수 있도록 그쪽에서 취업, 취업과 창업을, 소자본 창업까지 도와주는 그런 직업훈련교도소는 화성에 있죠. 화성 직업훈련교도소.
자, 그래요. 어찌되었건 청송에는 네 개의 교도소가 있죠. 그런데 하나를 더 유치하겠다. 기피시설에 들어서는 꺼리는 님비 현상 속에서도 교도소를 더 지어서 인구 소멸에 대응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 활성화하겠다는 역발상 전략이다. 현재 청송에는 경북 북부 제일, 이, 삼 교도소와 경북 직업훈련 교도소 등 교정시설이 네 곳이 있다. 어, 이십이일 청송군에 따르면 지난 십팔일 윤경희 청송군수는 경북 북부 제이 교도소를 방문한 박범계 법무부 장관을 만나 여자 교도소를 지어달라고 요청했다. 윤 군수는 청송의 교정시설은 경비 수준이 최고 등급이라며 경제사범 등의 주류를 이루는 여성교도소를 유치하겠다고 밝혔다. 또 법무연수원 청송 캠퍼스와 직원 숙소 건립도 건의했다. 우리는 이제 통상 교정 아파트 이렇게 이야기하죠. 부지와 기반시설 등은 군 차원에서 모두 지원하겠다고 밝혔다. 윤 군수 건의에 박 장관은 긍정적으로 검토하겠다는 뜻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다. 법무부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전국 교정시설 수용 정원은 사만 팔천육백 명이지만 하루 평균 수용 인원은 오만 삼천팔백칠십삼 명에 달한다. 청송군 관계자는 청송군 인구는 이만 오천백여 명에 불과하지만 교정 직원과 가족 등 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고 사실은 훨씬 더 많이 어, 거주하죠. 어, 현재 있는 교정 아파트가 천이백 세대가 들어가 있거든요. 어, 천여 명이 거주하고 있고 전국에서 오는 면회객들이 지역 상권의 중요한 몫을 차지하고 있다며 교정, 종합교정타운을 계획하는 역발상으로 인구 유입과 지역 경제 상승 효과를 노리고 있다고 말했다. 한국정보고용원에 따르면은, 한국고용정보원에 따르면 지난해 오월 기준 청송군의 인구 소멸 위험 지수는 영 점 일오오로 나타났다. 지수가 영 점 이 미만이면 인구 소멸 고위험 지역으로 분류, 분류된다. 제가 이 교도소장 시절에 됐었는데, 어, 지내보니까 청송군이 한 개 읍과 여덟 개 면으로 시-, 어, 이루어져 있어요. 그런데 청송읍보다 교정시설이 있는 진보면이 인구가 더 많죠. 교정시설의 영향인데, 어, 물론 상권도 살아있고, 그래서, 음, 아마 이런 영향 때문에 교도소가 하나 더 들어오면은, 여자 교도소가 들어오면은 어, 그 지역의 경제도 활성화되고 어, 또 청송군이 너무 고위험자들만 있는 걸로 대한 오해에서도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예전에는 청송교도소 그랬어요. 근데 청송군에서 요청에 의해서 어, 경북 북부 교도소로 명칭을 바꿨습니다. 어, 그때 어, 어, 제가 법무부에 있을 시절인데 어, 지역에서 찾아왔어요. 청송은 청정지역이고 주황산으로, 주황산이 있고 청송사과로 유명한 곳인데 늘 청송교도소 때문에 불이익이 있다. 그래서 대부분의 전 세계 교도소들은 그 지역 명칭을 따는데 청송교도소를 하면 그대로 어, 존립해도 좋지 않겠는가 했지만 지역 주민들의 건의에 따라서 어, 그때 이름을 바꿨었어요. 이천십이 년쯤 됩니다. 어, 아무튼 종합 교정타운을 만들 수는 있겠, 어, 그리고 또 가능한 이야기죠. 음, 왜냐하면은 거기에 이제 교정 직원들이 굉장히 많이 예, 거주하기도 하지만 경북, 경북이라고 하는 곳, 대한민국의 교도소를 교정본부 산하에 네 개의 지방교정청으로 운영하죠. 어, 서울 수도권과 서울, 경기, 인천, 서울과 수도권, 그리고 강원도까지를 관장하는 중간감독기구인 서울지방교정청, 대전을 비롯한 충청남북도에 있는 중부지역의 대전지방교정청, 그리고 전라남북도와 광주, 제주도를 포함한 광주지방교정청, 그리고 이제 경북 어, 대구지방교정청이 있는데 대구지방교정청의 규모가 굉장히 그 규, 아, 지방교정청 규모가 큰 게 아니라 범위가 광활하고 교정시설 숫자도 가장 많은 곳이에요. 보면 저 밑에 이제 진주에서부터 음, 마산 창원이 바뀌면서 마산교도소가 창원교도소로, 부산구치소와 부산교도소로, 울산구치소로, 어, 안동교도소, 그리고 이제 경북 일, 이, 삼, 사 교도소 등 굉장히 그 지역 김천소년교도소도 있고요. 이 교정시설이 많아서 어, 지방교정청이 부산지방, 아, 대구지방교정청만 있는데 부산지방교정청 하나가 더 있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도 했었고, 어, 이런 상황에서 그 지역에 있는 음, 대구지방교정청 산하의 교도관들은 서로 그쪽에서 교류가 많기 때문에 어, 지방교정청이 하나 더 신설되어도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또 하나는 종합교정타운이 있어도 어, 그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앞서 청송군 진보면 주민들은 이십오 개리 이장과 이십사 개 주민단체 대표가 참여하는 청송교정시설 유치 추진위원회를 발족해서 주민 서명을 받아 법무부에 교도소 유치 신청서를 내기도 했다. 어, 하나 더 볼까요? 앞서 그 전에는 경남 거창에서 이천십오 년 구치소 신축을, 신축을 포함한 법조타운 건립을, 건립을 하려고 했는데 그때 지역 주민 간의 극심한 대립을 놓고 극심한 대립을 보여서 공사 중단 상태가, 사, 사태가 벌어지기도 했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지역에서 우리 교도소가 들어왔으면 좋겠다고 생, 유치하겠다고 했던 곳은 아마도 영월교도소가, 지금은 영월교도소는 수용자 자치제도 교도소로서 경제사범과 주로 공무원들을 많이 보내는데, 어, 그 지역의 인구가 감소되고 지역 경제가 어려워지니까, 어, 별 무리 없이 교도소가 신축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최근에 신축되는 교도소, 교정시설들은, 어, 구치소나 교도소가 없는 지역인데 경찰서에서 유치하는, 경찰서 유치장에 들어가 있는 수, 숫자가 너무 많아서 경찰서 유치장은 구치소의 기능을 하잖아요. 그래서 과다 과밀 수용되고 관리 감독이 안 되기 때문에 교도소가 새로 지어진 곳들, 속초, 어, 속초는 저쪽 강원 북, 어, 북부교도소, 속초, 또 이제 상주교도소, 최근에 신축된 데들이죠. 그리고 이제 정읍교도소, 이런 곳들이 있습니다. 어, 이 문제는 뭐 며칠 전의 문제가 아니고 사실은 오래전부터 청송에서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이런 안을 계속해서 건의하고 검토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웃나라인 일본 그리고 미국에서도 어, 지방에서 지자체들에서 우리 지역의 교도소를 지어달라고 한 적은 지어달라? 뭐 지어달라기보다는 구치소나 교도소를 신축할 때 우리 지역으로 오세요라고 한 적들은 최근에 그런 주장들은 어, 하고 있는 게 하고 있습니다. 인구가 소멸되는 지역들, 많이 줄어드는 지역들에서. 그런데 일본의 경우에는 어, 우리가 좀 참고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여기에서 나왔잖아요. 수용 정원과 수용 현황. 우리나라 교정시설 숫자가 오십사 개임에도 불구하고 늘 수용 정원이 넘쳐요. 신축하려고 그래도 항상 어렵죠. 그런데 일본의 경우에는 교도소를 신축하겠다 그랬더니 다섯 개 지자체에서 우리에게 보내주세요. 우리, 내 지역에 지어주세요.
여기는 물론 지역경제 활성화도 있겠지만 또 한 가지는 일본의 경우에는 주거가, 주거가 아닌 거주의 개념을, 거주의 개념이죠. 거기 머무르니까 수용자가. 그리고 이제 교도관들, 교정 직원들, 그 가족들. 이 사람들 숫자를 인구가 늘어나잖아요. 뭐 교도소가 들어왔다고 인구가 교, 교, 교도관과 가족들 말고도 늘어날까요? 일본의 경우는 이렇게 했죠. 교도소의 정원을 그 지역의 인구로 잡아주는 거예요. 주거지만 주소지로 인정해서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중앙정부로부터의 지방자치단체에 보내는 지방교부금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청송에서는 그런 효과까지를 생각한 건 아니지만 어, 우리나라도 한번 검토해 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최근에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하나 하고 다음 시간 들어갈까요? 어, 수용자가 원할 때만 소환 조사를 하자. 어, 많은 나라들이 검찰에서 수용자를 조사할 때는 교정시설에 와서 조사를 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나라는 출정이라고 그래서 검찰과 법정에, 검찰과 법원에 호송을 해서 데려가는 거예요. 다들 포승을 묶어서 수갑을 채워서. 그래서 무엇보다도 인권 침해 소지도 많고 해서 어, 이제는 뭐 전면적으로 개정된 건 아닌데 검찰에서도 수용자가 원할 때만 소환 조사가 가능하도록 바꿔보는 것은 어떤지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졌고 시작되는 것 같아요. 어, 조금 더 시험 운영을 한 다음에 전면 확, 확대할 것인지 그, 그 제도를 도입할 것인지 문제는 어, 결정하겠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제가 부연 설명을 어, 하도록 할게요. 쉬었다 하죠.